자, 아침 일찍부터 텃밭으로 나가봅니다. 오늘이 동치미무에 밀가루를 뿌린 지 일주일째 되거든요. 근데 얼마나 컸는지 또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배추도 일주일 만에 왔는데 많이 컸네요. 벌레가 없어요. 배추에 먹은 자리도 없고, 이 메뚜기가 추워가지고 배추에서 자고 있네요. 메뚜기가 엄청 많아요. 메뚜기도 먹어요. 배추를 메뚜기도 먹어요. 이쪽에 가해 쪽에는 이거 보세요. 메뚜기 앉아있지요? 지금 먹고 있어요. 얘는 이 가해 쪽에는 조금 뿌려가지고 그런지 메뚜기가 지금 다 뜯어 먹었네요. 가해 잎들 밀가루가 안 묻은 부분은 뜯어 먹었네요. 여기 지금 앉아 있지요? 깜깜해서 안 보이네. 무 보세요. 어머, 아, 송충이 벌레 여기 또 있네. 얘는 밀가루 좋아하는가 봐요. 얘는 어머, 아이고 징그러워, 징그러워. 아우, 이거 송충이 벌레. 얘는 밀가루하고 해당 사항이 없는 것 같아요. 풍뎅이들은 밀가루를 안 좋아해요. 없어요. 여 뒤에 보면은 풍뎅이가 많이 붙어 있는데 풍뎅이 없어요. 그리고 뜯어먹은 자리도 거의 없지요. 전에는 크지도 못하고 다 이렇게 옛날에 이거 어릴 적에 밀가루 주기 전에 뜯어먹은 자리들 노란하게 변했어요. 광합작용을 못하니까. 이거는 메뚜기가 똥을 싼 거예요. 메뚜기 똥. 먹으면서 배가 부르니까 똥을 싼 것 같아요. 근데 벌레는 없어요. 배추씨가 여기도 떨어져서 나고 있네요. 아, 밀가루가 대박입니다. 이거는 옛날 잎인데 그냥 밀가루 붙어 있으니까 자르려다가 지금 안 자르고 있네요. 이 밀가루가 싫어서 이 새 잎이 또 보호가 될 수 있으니까 이건 놔둬야 되겠어요. 저는 이걸 뿌려놓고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얘네들이 잎에 그런 모공을 막아서 이게 영양분 흡수하는 그 잎의 광합작용을 방해할 것 같아서 이거를 씻어줘야 되나 어쩌야 되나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, 사실은.
근데 지금 딱 일주일 됐는데 밀가루는 밤에는 이슬이 내려서 밀가루가 여기 착 달라붙어 있어요. 착 달라붙어 있어 가지고 안 떨어지네요. 바람 불어도 안 날라갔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풍뎅이가 싫어하는 것 같아요. 벌레가 없어요. 벌레가 없어요. 대박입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대박입니다. 이렇게 잘 컸어요. 엄청 컸어요. 지금 제 손뺨 한 뺨 하고도 넘어가요. 지금 두 뺨 거의 다 돼가고, 무도 이렇게 많이 <laughs> 무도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어? 총각 알타리무만큼 컸어요. 엄청 잘 컸지요. 제가 손톱으로 뜯었어요. 여기는 지금 풀 뽑으면서 이제 솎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정말 대박입니다. 이렇게 잘 컸습니다. 와, 이거는 겉잎은 뜯어주고. 자, 여러분, 밀가루 효능 입증된 것 같습니다. 메뚜기는 밀가루하고 해당 사항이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 기억하세요. 메뚜기는 밀가루를 좋아합니다. 풍뎅이하고 이런 다른 벌레들만 싫어하고, 송충이 벌레도 밀가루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벌레가 지금 현재는 그렇게 현저하게 줄었어요. 안 보여요. 정말로 안 보여요. 전에는 정말 벌레가 한 나무에 막 이거 무 하나에 엄청 많이 달렸었는데 진짜 안 보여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대로 키워보고, 또 이제 이게 더 크면은 벌레들 안 달라붙어요. 어릴 때만 벌레들이 그 애기 어린 순 먹으려고 달라들지, 이게 무가 크면은 안 붙더라고요. 그래서 키울 때만 이렇게 밀가루 한 번만 뿌리시면 될 것 같아요. 더 잘 키우시려면은 애기 적에 한번 뿌리고 중간에 저 뿌릴 적에 그 시기에 한번 뿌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배추에 메뚜기나 띄고 가야 되겠네요. 얘는 여저까지 먹고 있어요. 아까 하나 잡은 거는 여기 있고요. 두 마리 잡았어요. 메뚜기 두 마리. 이거 가, 저리 가서 놀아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밀가루 뿌려놓고 일주일 만에 확인 나왔습니다. 근데 대박입니다. 성공입니다. 여러분 참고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